야옹이 눈 누가 그린 거야 도대체가? 음, 누가 암놈이고 누가 순놈일까요? 둘이 눈을 누가 그랬어 우리 야옹이. 아유 저것 좀 봐. 아유 퉁퉁 벗네 그냥. 음, 둘이 붙어 다니니까 둘 중에 하나가 암놈인데 누가 암놈이지? 알 수가 있나? 음? 아유 누가 그렇게 눈을 그렇게 해놨어 우리 이쁜 애 야옹이를. 음. 아유 우리 이쁜 야옹이.